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잘자란 무 섞음지예요. 무 섞음지를 가지고 오늘 물기가 짜자가니 있게, 또 요새 붉은 고추가 이제 막 나와요. 그걸 갈아서 오늘 함께 김치를 한번 담아 보시게요. 얘는 연약하니까 이 손끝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씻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풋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한번 씻어 보시게요. 자, 이 섞은무가 연약하니까 아주 조심조심, 그래도 얘를 한 4번 정도는 씻어야지 좀 깨끗해요. 그러니까 살살살살 씻으셔야지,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 이게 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살살살살. 소금도 아주 조금만 뿌려주세요. 소금을 많이 뿌려버리면 얘가 금방 숨이 죽으니까, 소금이 독하니까, 이 어리니까 이기질 못하니까 조금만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간해놓고 다른 양념을 한번 해보시게요. 양념을 하기 전에 밀가루죽이나 찹쌀죽을 써야 돼요. 자, 큰 컵이에요. 큰 컵 하나에 저는 찹쌀을 오늘 쓸 거네요. 찹쌀을 2개, 2스푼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이게 죽을 써야 돼요.
이게 찹쌀이라 여기 잘 이렇게 누르니까 이렇게 좀 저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이렇게 끄고 얘는 이제 식으라고 놔두고 다른 양념을 하시게요. 자, 요즘에는 이제 추석 무렵이 가깝기 때문에 새 고추가 나오잖아요. 이럴 때에는 꼭 고추를 좀 번거롭더라도 갈아서 담아야지 그냥 가루고추로 담으면 김치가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풋고추, 익지 않는 고추를 꼭 넣어줘야만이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자작하니 오늘 익게 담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김치가 시원해져요. 이거 붉은 고추도 물론 갈지만은 꼭 이렇게 청량, 매운 고추가 아니면 일반 고추 파란 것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양파도 이렇게 같이 갈아버리게요. 양파는 이게 상관이 없어요. 자색 양파든 그냥 일반 양파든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가 물기가 없으니까 까나리 액젓을 좀 넣어주세요. 한 컵 정도? 까나리 액젓 한 컵 정도. 그리고 저는 김치 담을 때 정말 이 새우젓갈은 정말 맛있는 걸 써야지 김치 맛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새우젓만큼은 좀 좋은 걸로, 맛있는 걸로, 고소하니 맛있는 걸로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이거 갈기만 하면 돼요. 이제 갈기 전에 아까침에 이렇게 간해 놨던 것을 한번 이렇게 이거 뒤집어진 거다고 안 뒤집어진 거다고 간해지는 시간이 월등히 달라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살살, 이게 정말 이거 아주 정말 살살 만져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가 성질이 좀 안 좋아서 풋내 나면은 정말 김치는 맛이 없거든요. 어리니까 예민해요. 그러니까 살살 이렇게 그 밑에 국물을 같이 이렇게 같이 잡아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골고루 한번 갈아 보시게요. 자, 여기 갈아져 있는 데다가 생강가루 한 반 스푼 좀 못되게 넣으시고, 저는 이렇게 마늘 이렇게 함께 갈아서 한 번 더 갈아버리세요.
자, 파를 썰어 놓고, 자, 여기 이 때가 참 중요해요. 지금 이렇게 가늘어졌잖아요. 지금 이럴 때에 물을 많이 잡지 마시고, 지금 이 물이 생겼잖아요. 근데 물을 작게 잡으세요. 이렇게 흔들 수만 있도록 조금만 물을, 자, 많이 잡지 마시고, 이게 포인트예요. 이 간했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흥덩하니 물을 채워버리면 이 자체가 좀 싱거운 듯하니 김치를 담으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꼭 열무김치만큼은 물을 조금 잡으셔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간기가 있게 하면서 여기서 한들한들하니 이미 깨끗하게 씻어졌으니까 이렇게 한들하니 씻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조금 물을 조금만 잡으셔서 이렇게 한들한들하니 조금만. 물을 많이 잡는 거하고 이게 조금 잡는 거하고 맛이 달라요. 자, 이제 물을 빼고 있어요. 이 물이 얼마만큼 빠져야 담으나 궁금하시기도 하시죠? 자, 이 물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물이 줄줄줄줄 빠질 때에 그 소리가 날 때 담지 마시고 봐보세요. 빗방울처럼 또독또독 또독 떨어질 때 담으세요. 자, 들리죠? 이렇게 떨어질 때 담으세요. 자, 여기에 갈아 놓았던 거 다 이제 푹 부어서 버무려 주기만 하면 돼요. 파도 넣고, 여기다가 색으로 이렇게 씨랑 함께 넣으세요. 씨가 좀 있어야 그래도 맛이 나요. 자, 양파 썰어 놓은 것 좀 넣고 미리 이렇게 썰어 놨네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단 것을 원하시면 설탕 좀 치셔도 되고, 저희들은 그 옛날 어려서 맛으로 단 것보다는 이렇게 고추 맛, 이 야채 맛으로 먹거든요. 그래서 이 설탕은 기호에 맞게 치셔요. 이거 간단해요. 양념만 양념하고 이 식이 있을 때가 좀 그러지 다 담아진 거예요, 이게. 여기다 깨만 뿌리면 되겠네요, 이제. 자, 이걸 안 넣네. 이게 들어가야, 이 꼭 죽이 들어가야 김치가 제 맛이 나요. 이게 안 들어가면 김치가 이렇게 뭐가 좀 부족한 듯하니 그러거든요. 이게 찹쌀죽이나 밀가루죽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엄청나요. 이러면 이제 국물도 자작하니 생기고, 살랑살, 얘도 살랑살랑 비벼줘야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깨만 넣으면 돼. 맛있겠네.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이게 막 담아도 맛있지만 익으면 정말 시원하고 아마 맛있을 거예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아주 맛있다. 자, 오늘 이렇게 어린 열무 소금질을 한번 이렇게 김치를 담아봤어요. 자, 함께 담으셔서 우리 맛있는 식사를 해보시게요. 자, 감사합니다.